애월아낙입니다. 7월 30일 네, 저녁 7시 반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서둘러 호두를 데리고 나왔어요. 산책을 조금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는 거예요. 내가 계란을 삶아서 잘 으깨고 다져서 영양제까지 딱 뿌려주고 왔는데 하나도 안 먹었더라고. 그리고 또 내가 가서 손을 씻고 먹여줬는데도 입도 안 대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저녁을 아까 뭐 먹었냐면 닭을 한 마리 사서 네, 통닭을 그 올리브오일하고 소금, 후추, 또 로즈마리 이파리로 시즈닝을 해서 <coughs> 에어프라이어에 구웠어요.
안돼 안돼. 오지마.
그 닭 가슴살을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서 줬더니 세상에 너무 잘 먹어. 아까 그 세상 입맛 없던 그 눈빛은 어디로 가고 너무 잘 먹어서 내가 원래 주려고 했던 거에 50%만 주고 다시 더 주니까 아주 내 손까지 깨물어 먹으려는 거예요. 너무 잘 먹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먹고 조금 힘이 났으니 다리에 근육을 조금 올려보려고 네, 막내 집에 가기 전에 살짝 데리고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순돌이.
저 마당에 순돌이가 있거든요.
어디까지 갔나?
호두 이리 와. 엄마하고 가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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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우리 강아지 뛴다. 어떡해 어떡해. 세상에 뛸 기운이 남아있어. 아휴, 정말 요새는 노심초사 하루하루 호두가 하루하루 평안하고 하루하루 눈 뜨는 거에 감사하면서 삽니다. 네, 뭐 그 저기 뭐더라? 그 로얄캐닌에서 무슨 그 사료, 아, 이름이 갑자기 무슨 무슨 날인데, 레날? 라날? 레날? 레날이라고 하는 신장 안 좋은 아이들이 먹는 사료를 사와서 그것만 먹였어요. 습식 이렇게 캔에 들은 거하고 같이. 처음엔 잘 먹더니 나중에는 안 먹더라고요. 그래, 고기를 먹이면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레날이고 뭐고 중요하지 않아요. 네, 먹어서 힘나는 건 뭐든지 먹어야 돼요.
내 물 좀 먹을까?
지금 이제 뭐 더 몇 년을 더 살고는 의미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사는 동안 맛있게 먹고 행복하고 하루하루 살면서 편안하게, 네, 하루라도 편안하게 살다가 가는 게 그게 지금 목적이라.
호두야, 계속 저기서만 맴돌아. 왜냐하면 순돌이 냄새가 어디선가 나거든요. 전에 같으면 냄새 맡고 쫓아갔을 텐데. 호두, 엄마 따라오세요.
아이, 착해.
아유, 아유. 아이가 보들보들해졌어요. 균형을 못 찾아갖고 옆으로 가끔 기울어져요.
차 온다. 저까지 안고 가자.
차가 올 땐 이렇게 소환을 해서. <laughs> 아이, 귀여워. 밥을 먹고 나더니 눈이 똘망똘망해지는 거예요. 세상 기운 없이 옆으로 축 처져 있더니 닭고기를 세상에 한 접시 다 먹고는 아주 눈에 힘이 빡 들어갔어. 아, 저 구름 색깔 이쁜 거 봐요. 위에 구름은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뒤에가 더 예뻐.
뒤에가 예쁜 구름들이 많네요.
뒤에 봐봐.
어디 뒤에? 아, 이 뒤에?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안녕.
깜짝이야. 우리 호두도 짖었어?
아니, 호두는 모르지. 안 들리니까.
아, 저 안에 있던 강아지가 푸들인데 가면서 짖어가고 저 깜짝 놀랐어요.
푸들 같다, 목소리가.
와, 저기 해 떨어지는 거 봐요. 이게 지금, 아, 이 그 영상을 다 못 잡아내는데 해는 아직 눈부셔요. 눈부시고 그 바로 밑에가 바다예요. 이게 색깔이 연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훨씬 진합니다. 야, 너무 멋지다.
이게 실시간으로 보인다.
너무 이쁘지?
아까는 바다랑 해랑 떠 있었거든?
그래, 그래.
근데 지금은 해가 잠겼어.
지금 한번 보세요. 아까는 바다랑 해랑 진짜 한 우리가 눈으로부터 1cm 정도 더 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해가 점점 들어가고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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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정말. 좀 더 크게 해볼까요? 해가 바다 밑으로 숨는 게, 와, 지금 한 3분의 1 정도가 잠긴 것 같아.
어이, 쭉쭉 들어간다, 이.
와, 이제 반 정도 잠겼어요. 반 정도. 몇 초 안 걸리네요. 정말 내려가는 게.
이러니까 해 뜨는 것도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구나.
신기해라. 이렇게 해가 지는 이 순간을 이렇게 지켜보는 거는 정말 그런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보세요. 3분의 1밖에 안 남았어요. 실제로는 저 색깔이 지금 황금색이거든요. 근데 화면에는 그냥 하얀색으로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저 뒤에 구름 색깔도 이제 바뀌었어.
우와, 4분의 1 남았어.
완전 신기해.
금방.
정말.
호두 똥 싼다.
이제 여러분 5분의 1이 남았어요. 곧 해가 모습을 감추고 그 빛만 올라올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짧은 짧은 시간에 오, 이제 거의 아직까지 막 어두워지고 이건 아니에요. 어두워진 건 아닌데 해는 금방 저렇게 모습을 감추네요. 신기하다. 우와, 우와, 우와. 어우, 이제 15분의 1도 안 남았어.
눈이 먼 것 같아.
아, 정말 이제 손톱만큼, 손톱만큼. 오!
우와.
사라진다. 육안에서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와!
아, 영상에도 사라졌네요.
염소는 들어갔을라나?
<laughs> 아, 우리 호두 산책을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절로 올라갈 거야?
호두야, 절로 갈까?
가자.
호두 덕분에 오늘 엄마는 일몰을 완전히 지켜볼 수 있었네. 아이, 감사해. 우리 호두 덕분에. 조금 더 걸어볼까? 목말라. 누나 물 주세요. 호두 목말라요. 맞아요. 딱 목마를 때 엄마를 보고 짓는 표정이 있어요.
됐어?
저는 저녁에 막내 집에 가서 하루 자고 내일 일을 보고 올지. 그렇게 하려면 이제 호두를 데리고 가야 되고요. 아니면 그냥 막내만 데려다 주고 집에 올지. 그럼 내일 일정은 제가 약간 안 가는 방향으로. 내일은 참관이라서 네. 강제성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 호두 세상 얌전하게. 어쩜 저렇게 세상 참하게 걸어오지. 호두야, 이리 와. 이리 와.
오르막은 싫은가?
응, 오르막 좀 싫어하지.
<laughs> 진짜 개라고. 이런 거 싫어해.
엄마가 기다릴까? 이리 와.
힘들어. 평지로 걸을까, 민지야, 그러면? 멍하니 서 있다가.
아우, 귀여워.
<laughs> 자, 이쪽으로 가볼까?
사람이다. 지금 풀은 또 뜯어먹네, 저거.
이리 와.
가자. 이제 다 걸었다.
걷기 싫어? 오늘 산책 끝?
안고 가볼까?
아니, 좀 걷게 놔두자.
있네. 그래, 안 보이잖아.
아, 다리에 근육이 다 빠져서 아이가 보들보들 하거든요.
아, 오줌 싸는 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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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단차가 있어서.
아, 바람이 부니까 조금 시원하네요. 저는 오늘 그 서귀포 농협에서 50몇 명을 이제 대표님하고 우리 막내하고 저하고 나눠서 퍼스널 진단을 했단 말이에요.
50몇 명이었어?
엄마는 한 15명 넘게 한 것 같은데. 하는데 제 자리가 제가 뒤쪽이었는데 에어컨이 조금 제 자리 쪽이 약해가지고 저 완전히 겨터파크 개장한 줄 알았어. 더워가지고 온몸에 땀이 나고 얼굴에도 땀이 송글송글 나고 막. 근데 대표님 있는 앞자리는 되게 시원했대요. 그게 굉장히 넓었거든요. 웨딩홀이라서 정말 컸어요. 그래서 그 원형 테이블 있잖아요. 웨딩홀에 가면. 그게 뒤로 6개가 쫙 놓여 있었는데, 어휴, 이 어르신들이 눈이 썩 좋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앞에 우리 그 대표 선생님 강의하는데 잘 안 보이겠던데. <laughs> 그렇다고 또 양쪽으로 앉혀서 강의를 하자니 너무 넓어서 산만해, 시야가. 그래서 어쨌든 저희들도 있고 하니까 저희들이 계속 중간중간에 이제 또 하는 거 도와드리고 이렇게 해서 재미있게 강의를 잘 마치고 왔어요. 지난주에는 애월농협에서 했는데 어떻게 조금 이제 안면이 있는 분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집이 어음리다 이렇게 했더니 원래 그날 와서 이렇게 진행을, 그러니까 저희들을 소개하고 이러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원래 여성분인데 그날 생에 남성분이 하시더라고요. 그래, 어떻게 남성분이 하시나 이랬더니 원래 오시로 한 분이 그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못 오셨대요. 그런데 그분이 고향이 어음리라고 너무 반가워하면서 같이 대표 선생님하고 저하고 같이 차 한잔하러 오라고. <laughs> 그리고 본인은 너무 궁금했는데 참석 못해서 안타까운데 피드백이 너무 좋았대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재밌고 정말 자기 색깔을 찾으니까 좋았다. 그래서 자기도 못 온 게 너무 한이 된다고.
야, 우리 강아지 다리 힘 줄까? 자, 힘을 딱 주고 콧방귀. <laughs> 우리 호두 콧방귀. 네. 일부러 호두를 산책시키러 나왔어요.
매일 시켜야겠다.
아, 그래요. 매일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다리에 또 힘이 생기니까 아이들이 근육이 빠지면 사람도 그렇잖아요. 하체에 또 엉덩이 이런 데 근육이 많고 튼튼하면 오래 살거든요. 회복이 잘 돼요. 아픈 그런 사람들도. 우리 호두도 되게 이렇게 탄탄했었는데 요번에 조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쨌든 내가 오늘 아침에도 아, 해나기 전에 산책시켜야지 했는데 그 마당에 물 주다가 못 시켰지 뭐예요. 자, 우리 호두 마지막 산책이 7월 12일이었는데 세상에 20일이 다 되었네요. 힘내서 내일도 산책 한번 시켜보려고요. 우리 호두 오랜만에 산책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나무는 얼마 전에 부러진 그 나무예요. 너무 안타까운 나무입니다. 네, 애월아낙이었습니다.